인사 말씀드리는데 또 나왔습니다. 어, 제가 이제 참회복을 어, 직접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어, 선사 어, 하루 여기까지 공부하 굉장히 영광스럽습니다. 네, 잘 들어보시고, 에, 이거는 대안님의 나, 나 하나밖에 없어요. <laughs> <laughs> 네, 네, 잘 들어보시고, 가사말 잘들는데면 돼요. 조용히 고 드시죠. 참회복을, 참회 생모육군에는 하늘같이 높건만 청춘남녀 많은데도 효자효부 드물구나 착한 자식 악한 자식 곤란한 는 부모인 나 출가하는 딸나 있는 시부모를 하고 결혼하는 아들 녀석 살림 나기 아프구나. 제 자식이 장난치면 싱글벙글 웃으면서 부모님네 알면 소리 듣기 싫어 외면하네. 시끄러운 아이 소리 듣기 좋아. 부모님이 타이르면 잔소리라 싫어하네 자녀들의 대소변은 손으로도 주무르나 부모님이 흘린 침문들 럽다고 멀리하네 과자 봉지 들고와서 아이 손에 쥐어주나 부모위에 사올 줄을 모르도다 강아지가 병이 나면 가축병원 달려가나 늙은 부모 병이 나면 노한이라 생각하네 열 자식을 키운 부모 하나같이 열 자식은 부모님을 하나같이 시기 하네. 자식 위에 쓰는 돈은 한도 없이 쓰건만은 부모 위에 쓰는 돈은 한두 푼도 아깝다네. 자식들을 데리고는 밖에시 자주. 늙은 부모 모시고는 외시한 번이 힘들구나 재산 모아 자식 주면 그 재산은 어디 있으나 사랑나고 돈 나왔지 돈 나오고 사랑나나 내 자식이 소중하면 너는 자식 아니더냐 너도 늙은 늙은 것도 온통한데 천대가 또발세하네 젊어서는 늙은 모습 볼수 없어 방관하고 늙어서는 한숨 짓고 후회하며 탄식하네 가는 세월 못 잡으며 오는 백발 망문는다 백발 보고 웃지 마라 너도 백발 때문이라 와가 백년 그만인 걸왜 이리도 서러울까 인생 백년 못 사는데 천년 사는 근심하고 사로 생전 두려하고 워 죽고 남면 날까 예문 같춰 부고 내고 조문 받고 부조 받네. 그대 몸이 소중거든 부모님도 생각하고 내 부모가 소중하면 시부모도 소중하다. 부모님이 죽은 후에 효자나고 효분하네 가신. 후회 말고 살아 생전 효도 하세. 내 인심은 쓰지 않고, 남의 인심 타박하네. 버리고 갈 인심이면 선심이나 쓰고 가세. 안 되는 일 하지 말고 되는 일만 하고 가세. 아랍 하지 말고 좋은 일만 하고 가세 생각하고 말을 하고 생각하고 행동하라. 네. 정말 대상 받을만 하지 않습니까?